드디어 파워스테이션께 도착을 했어요.
파워.
여기 사라고 써있구나. 그럼 몇 개, 그러면 나,
그럼 2세트.
그러니까 제가,
아, 이거는 그냥 냉동 막 그런 거 아니야?
난 숫자.
<laughs> 그러니까 냉동 옆에.
제가 3세트하고 2세트를 구매했는데, 볼게요. 이게 무통장 입금으로 한 게 빨리 이제 그게 진행이 안 돼서 혹시 주문이 안 됐을까 싶어서 카드 결제로 2세트 더 했거든요. 되게 뭐가 먼저 왔을까? 이게 바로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
응. 아, 내가 눈 감게. 보여?
2세트네? 나 분명 3세트, 아, 잠깐만. 나 분명 3세트를 먼저 주문을 했는데 이 순차 배송이 아닌가 보다. 잠깐만. 아니야, 지금 없어.
밑에 있나 보다.
중간에 껴있다.
봤어?
꺼냈어. 꺼냈습니다. 개봉을. 오늘은 어떤 방법으로?
아니, 굳이 그래야겠나? 근데 다 보여가지고. 뭐야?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할 때부터 대장이 다 보여.
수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두 세트라 이게 긴장되네? 이게 6장이니까. 그치? 한 명을 빼고 왔을지, 어떻게 왔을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어머, 나 제이홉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제이홉 나왔네.
웃음소리는? 둘, 셋. 오!
어머,
오! 최차이?
<laughs> 너무 좋아. 아, 진짜 이뻐. 오, 진짜 꽃.
긴장돼, 긴장돼. 이게 6장이니까 긴장된다.
어차피 또 오잖아.
그래도 이거를 5세트를 한꺼번에 시켰으면 어차피 한꺼번에 시킬 일이 없었겠지만 지금 두 번, 두 개, 두 볼에다 하나 더 오는 걸 텐데, 그치?
어머.
저거 나 불안해지는데? <laughs>
<laughs> 이쁘다. 어머. 두 개 나왔지.
두 개 남았는데.
아이고. 아, 진짜 이뻐. 와, 진짜 이쁘다. 어!
잠깐만, 이거.
비나, 지민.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하자.
이거 에바지. 아.
잠깐만, 묻은 건가? 아니야. 이거 너무 하자 심하지? 뭐가,
뭐야, 이거.
이건 얘기해서 바꿔야 될 것 같지?
이거 뭐 긁힌 것 같은데? 이렇게 긁혀서 이렇게 일어난 것 같은데?
찍힘이 아니라 완전 이거는 완전히 이게 털처럼 이렇게 실처럼 보이나? 이게 실처럼, 이거는 그냥 저기 아니라 교환 받아야 될 것 같아. 그치?
응, 이거 그냥 고양 해줄까? 이거 다 보여. 티 완전 잘 나.
뭐야, 지민만, 지민.
지민이랑 비 중에 하나야. 어! <laughs> 우리 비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 안 나와, 우리.
지민이 나왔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
이거는 너무 심해. 그냥 이걸 떼볼 수가 없잖아.
응. 떼면 아예 구멍 날 것 같아.
그치?
아, 너무 예뻐. 잠시만. 그런데
뭐야.
너무 예뻐. 와, 파워 진짜 예뻐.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꽃으로 눈을 가렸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아, 예뻐. 나 예쁘단 말밖에 안 해. 응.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은
파워스테이션 3세트
럭드. 지난번 하자.
레전드.
그건 지금 연락도 내가 1대1 문의글 남겼는데 보지도 않아. 전화도 통화 중이고.
아, 어?
어?
와우.
드디어 비영접.
와우.
자, 여기부터 하나씩 돌릴게.
어, 이미 B는 봤으니.
그냥 냅둬. 아니, 해나? 뭔가?
오케이.
아,
너무 예뻐. 이렇게 파워가 제일 예쁘긴 해. 고.
이게 지금 우리 몇 장 온 거지? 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수는 맞고 아홉 장, 아홉 장, 두 개가. 보겠소.
고.
오!
응? 진 나오라고 했는데 진짜 진 나왔어. 진 알아듣다고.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
하나, 둘. 잠깐만, 하자 심하게 있나? 잘 봐야 돼.
그걸 일단 확인하면 돼.
오!
응, 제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꽤 하자가 많더라고. 아, 진짜.
재발주했다며 왜?
재발주한 거 아니야, 우리 거. 4일날 온다고 그랬는데 오늘 받았잖아.
그러면서 겁나 늦게 보내주고.
응.
지민. 응?
중복. 응.
아름 중복.
한 장 더 이제 중복 있겠지?
아름 중복 이문이다.
내가 다시 아름잡이로 돌아간 건가?
이 잡이 의미가 없어. 뭐 다 잡아.
의미가 없지?
B 빼고 다 잡아.
<laughs>
자체효과 뭐, 오.
어? 어?
소름.
춤 한번 춰줘.
좀 비싸.
오! 근데 저기만 남았네.
민윤기, 민윤기,
이렇게 화자가 없어요. 지난번 거 우리 교환 받아야 되는데.
그래. 영키, 영키민, 영키민. 다시 왔구나.
야, 지난번에 사운드웨이브는 이렇게 중복이었지?
응.
오, 잘 나온다. 진?
진짜.